자, 마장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마장에 들어갔을 때 마장에 대한 느낌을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에 그 마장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마장의 끝을 느끼고 싶다고 했는데 끝을 알고 싶은 거죠. 그죠? 끝을 알고 싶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터널을 지나가. 터널을 이렇게 막 지나가는데 깜깜하잖아. 그 끝이 안 보여. 근데 계속 지나가면은 끝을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 터널을 지나가는 내가 예를 들어서 요즘에 그 드론 있잖아요. 드론은 뭐 비행기 같은 거 핸드폰 탁 켜고 뭔가 인공위성이 쭉 돌아서 내 위치가 터널 속에 중에서 중간이다 아니면 못 갔다 어디 갔다 이런 게 좌표가 표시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인공위성에서 날 볼 때 아, 내가 지금 중간이구나, 터널 중간이구나, 끝이구나, 한참 멀었구나, 조금 남았구나 이걸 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인공위성처럼 떠서 나를 봐야 돼. 그러면 내가 마장에 빠져 있을 때 나를 관찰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이게 지관의 힘이에요. 관의 힘이란 말이야. 이게 관법인데 이 힘을 쭉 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아, 내가 마장을 느끼고 있는데 너무나 쾌락적이거나 아니면 너무나 그 공포적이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느끼고 있는데 아, 이것이 어느 순간 끝나겠구나 이런 상태가 된단 말이죠. 그죠? 이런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관법 수행을 하셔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마장의 끝을 느낄 수는 없고 단지 마장의 끝을 알아차릴 수 있어요. 마장의 끝을 볼 수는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관법 수행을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희가 하는 깊은나만나기 프로그램 하다 보면 이 관법의 힘이 알아서 커져요. 그리고 또 하나, 마장에 대한 개념을 모르면 아무리 관법을 한다고 해도 그게 뭔지 모르면 헷갈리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정확히 그게 뭔지 알아야. 예. 아무튼 말이 하여튼 하다 보면 되게 길어지고요. 자, 그러니까 마장 속에 있기 때문에 마장의 끝을 느낄 수는 없어요. 임계점이다 라는 것을 본인이 그 안에 있을 때는 느낄 수 없고 그 상태에서 나와서 관을 해야만 그걸 느낀다고 표현하면 안 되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뭐 더 궁금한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이것은 혼자 넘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언제든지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네. 이상 편안함나누기 명상센터 원장 이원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